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TNET 소식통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 통관조사기관인 JUC 피어스에 따르면 지난 10월 아시아발 미국행 북미 수출항로 컨테이너 물동량은 전년 동월 대비 23% 증가한 193만 5,600 TEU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종전 사상 최고치인 지난 8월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7월 이후 두 자릿수의 증가 곡선을 계속해 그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미 간 물동량 또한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중국 코로나 확산으로 반사 이익을 얻은 시기가 3월이었으며 93,200 TEU를 기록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10월에는 물동량이 이를 넘어서서 96,300 TEU를 찍었으며 이는 역대 최고 기록입니다. 또한 1위인 중국은 30% 가까이 증가한 117만 6,600 TEU, 2위 베트남은 26% 증가한 20만 5,200 TEU를 각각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국 해운조사기관인 드류리에 따르면 같은 달 상하이 로스앤젤레스 구간 40피트 컨테이너 운임은 4,060달러를 기록해 1년 전에 1,650달러보다 2.5배 인상됐습니다. 이는 선복난에 공컨테이너 부족까지 겹치면서 운임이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글로벌 정기선 시장의 불확실성이 가중된 가운데 임시결항을 활용한 선복 관리가 선사들의 뉴 노멀이 될 것이라는 주장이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시인텔리전스 라르스 젠슨 최고 경영자는 지난 4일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온라인으로 주최한 2020 마리타임 컨퍼런스에서 선사들의 임시결항이 과거와는 다르게 빠르게 이루어졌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또한 선사들이 결성한 정기선 제휴그룹 체제로 결항이 과거에 비해서 용이해진 덕에 해운업계가 운임 협상력에서 우위에 서게 될 것이라는 전망도 제기가 됐습니다. 얼라이언스 체제를 앞세운 선사들의 유연한 선복 관리로 당분간 컨테이너 시장은 이러한 추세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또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선사들은 수요가 줄어도 유연한 대처가 가능해 빠른 시간 선복 조절을 바탕으로 가격 협상력에서 계속 유리한 위치에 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까닭으로 컨테이너 운임 외에 다른 수출 운임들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북미 수출 사상 최대의 물동량과 공컨테이너 부족으로 인해 수출 운임이 가파르게 상승됐습니다. 이러한 운임을 포워더들이 간접적으로 조금이나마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 있습니다. 바로 KTNET AMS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미세관에 24시간 전에 적합 목록을 제출할 때 저렴한 KTNET AMS 서비스를 이용한다면 수출 운임이 해소될 것입니다. 선사를 통해 신고하는 경우 통상 건당 60에서 80달러의 운임이, 취합하는 포워더사를 통하면 건당 25달러의 운임이 요구되는 데 반해 KTNET을 통하면 이러한 수출 운임이 건당 2,500원으로 절약될 수 있습니다. KTNET AMS 서비스는 직접 웹 또는 연계된 포워더 솔루션을 통해 이용 가능합니다. 자세한 요금 및 안내는 1566-2119 혹은 지역번호 051-987-1000, 987국에 1000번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KTNET 소식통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